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어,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전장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정말 좋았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폭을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이번에 나온 잠정 실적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 반납을 하고 있죠. 자, 때문에 제 영상을 뒤늦게 보셨던 분들께서 혹은 제 영상대로 대응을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영상을 다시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여러분께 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 잡아도 된다. 다만 이만 원대 돌파가 나올 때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오전에도 상승하고 있을 때 말씀을 드렸어요. 제 영상을 매번 꾸준히 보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괜찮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여러분들은 지금 제주반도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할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정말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지, 너 정말 그렇게 말을 했어? 같이 한번 확인해보고 영상 시청하도록 할게요. 자, 기존 구독자분들은 이미 다 들었던 내용이죠. 당연히 좋아요 눌러야겠죠. 제가 정확하게 금요일날 올려드렸던 영상이에요. 물량 소화 끝났다 라고 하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여기를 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정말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매수 타점 추가로 공개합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는데 시가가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분봉 흐름상 봤을 때 제주반도체 주가 마찬가지로 어때요? 아랫꼬리 달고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떨어지고, 그런데 또 담아주고 있죠? 맞습니다. 제주반도체 지금 담아놓으시면은 최소 수요일 안에 한번 급등나요. 말씀을 들으셨죠? 최소 수요일 안으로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인데 이미 급등이 나왔어요. 제가 말씀드렸을 당시에 잡기만 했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매도를 했더라면 오늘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습니다. 좋아요 눌러야겠죠? 앞으로의 흐름 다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또 그리고 제가 오늘 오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주반도체 오늘 일단 매도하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물려있던 개미들을 탈출시켜주기 위한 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늘 올려드린 영상인데 조회수도 안 나오고 좋아요도 많이 안 눌립니다. 이러면은 저 정말 찍을 수가 없어요. 그동안에 제가 얼마나 많이 맞춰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최소한 영상 시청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저도 솔직한 분석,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 찍을 힘이 나는 겁니다. 의리 아닙니까? 의리. 수익 다 영상으로 다 내드리고 있는데 영상 보면서 좋아요도 안 누르면 상남이도 사람이기 때문에 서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좋아요 눌러주셨으리라 믿어요. 자, 뭐라 말씀드렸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상승이 오늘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만 원 돌파하면은 한 차례 매도를 다시 한번 하고, 우리가 지금 두 번 매도한 거예요. 그죠? 총 두 번 매도한 거예요. 그죠? 자, 들으셨죠? 매도를 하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영상에선 앞전의 내용을 못 들으셨을 텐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윗꼬리를 소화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돌파해주진 않을 거다. 우리가 단기적으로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을 먹고 나온 거예요. 영상만으로.
좋아요 눌러야겠죠? 매도를 하라고 할 때 그냥 바로 올라갔으면 저도 좋았겠지만 주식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앞으로의 대응 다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전에 제가 오늘은 딱 십 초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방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영상만 보시면서도 대응 안 하는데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어려운데 왜 안 들어오는 겁니까? 오셔야 되는 겁니다. 바뀌셔야 되는 겁니다. 여덟 시 삼십 분만 되면은 이 무료방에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시고 불기둥까지 눌러주시는데 영상으로도 모든 걸 예측하고 있는데 저 상남이 여러분들 매일 아침마다 이 수익 못 보여드리겠습니까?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 남기면은 제가 이 방에 입장할 수 있는 무료 링크 드립니다. 지금 오늘도 수익이 잘 났어요. 그죠? 지금 많은 분들께서 아침마다 오시는 이유가 이런 수익이 나니까 오시는 겁니다. 실력도 없고 수익도 안 나면 굳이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그죠? 문자 남겨서 앞으로는 이런 매도를 쳐야 될 자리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수익 낼 자리에서 수익 내시고 들어가야 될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겁니다. 누구랑? 상남이랑. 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제가 제주반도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좀 집중해볼게요. 간단합니다. 제주반도체는 그동안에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많이 올라오는 동안에 그 배경이 어디에 있었죠? 바로 인공지능, on-device AI 이쪽에 실려 있었습니다. 그죠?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시장이 구체적으로 가시화가 되고 있고 실적 모멘텀이 증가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주 반도체는 그걸 이미 어느 정도 선반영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나 분기 매출이 감소했다라는 소식으로 주가가 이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제주반도체 주가 역시 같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연스러운 수순이라는 거죠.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질문해야죠. 어, 이 사물 인터넷 관련해서 인공지능 관련해서 매출이 확대될까요? 아니면 감소가 될까요? 한 가지 사례로 우리는 이미 방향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애플의 아이폰 십오가 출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왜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을까요? 특별한 기능이 추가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기능의 업그레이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겉만 다르지 쓸모없잖아 라는 인식이 강하고 굳이 굳이 새로운 모델을 사야 되나? 이런 인식이 강했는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스마트싱스, 사물 인터넷을 접목을 시켜서 전기차라든지 에어컨, 냉장고 이런 다양한 가전제품들을 통해서 사물 인터넷을 접목시킨 가전제품, 거기에 들어가는 새로운 반도체, 이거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 꾸준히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퇴근길에, 요즘 날씨가 너무 춥죠? 퇴근길에 어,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차량 예열 좀 미리 해놔줘 라는 이야기라든지, 출근할 때 반대로 아침에 새벽에 너무 날씨가 쌀쌀하잖아요. 그럴 때 어, 나 출근할 거니까 슬슬 예열해놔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시대가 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 스마트싱스의 기술이 접목된, 사물인터넷의 기술이 접목된 그런 상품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수요는 나날이 증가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봉상 봤을 때 어때요? 지금까지 없었던 역사적인 상승이 나왔죠. 십 년 만에 무려 돌파가 나온 겁니다. 그죠? 영상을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내용을 알 수가 없어요. 왜?
매번 영상을 끄고 나가니까 딱 거기까지만 이해하고 거기까지만 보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죠. 왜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왜 여기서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도 되는지. 이만 원대는 보시는 것처럼 과거의 저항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대로 쭉 따라오면은 어때요? 정확하게 윗꼬리가 달리고 있어요. 열심히 매집을 했는데 고작 이거, 이거 먹고 나갈까요? 이렇게나 재료가 좋은데 나올 만한 자리에서 저항이 나온 거고 올랐던 상승이 크다 보니까 그에 따른 조정이 자연스럽게 나온 것 뿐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만 원 부근에서 나오는 조정을 보고 매수 타점을 잡겠다라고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죠. 자, 지금 제주반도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시면서 추가 매수라거나 혹은 어, 나 오늘 팔고 나왔는데 어, 상남이 너 말대로 팔고 나왔는데 신규 매수 언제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만 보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 남겨서 이 방 들어오셔야 되는 겁니다. 실시간 대응이 이렇게 급이 달라요. 왜냐? 다들 이 자리에서 추격 매수할 때 우리 팔고 나왔습니다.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 남기시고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정말 특별한 기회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어, 지금부터 강의할 내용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집중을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하면은 손절가는 이렇게 짧고 목표 주가는 크게 잡아가고 있는지를 여러분께 저만의 매매 타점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영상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서남이라는 주식을 우리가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어야 됐을까요? 어, 우리가 지금 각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하려면 확실한 매매 타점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언제 매수를 했어야 이런 추격 매수가 아니라 안전한 급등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께 지금부터 저 상남이의 매매 타점 모두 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서 그대로 상남의 인생 지표를 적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 상남의 인생 지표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 차트에 고스란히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뜨고 나서 자, 말씀드립니다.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플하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남의 인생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 같은 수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인생 지표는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수식이 전혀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임을 공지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아마추어 같은 실력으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에서만 뜨는 건 아닌지 같이 살펴볼게요. 신성 데이터테크. 자, 그 어디에서 뜨고 있지 않다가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 이 인생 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 가지만 우리가 확인해 보죠. 그냥 단순하게 많이 급등을 하면은 무조건 뜨는 게 아닌가? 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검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에코프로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아, 정말 놀라운 주식인데, 아, 이거 진짜 좋았지. 저도 이거 좀 많이 먹었는데, 자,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주식 지표가 뜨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수익이 대박이 납니다. 환장합니다, 이거. 사실 에코프로 정말 저도 좋아하는 주식이고 저도 정말 수익 크게 봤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냥 급등한다라고 해서 뜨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에서도 그냥 무작정 뜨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오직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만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 쌍남의 인생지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지어 시대를 정말 풍미했었던 박셀바이오 찾아보시면 정말 큰 급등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디에서도 저 상남이의 인생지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뜨는 종목이 절대로 아니다. 아마추어 같은 분석으로는 절대로 이 인생지표를 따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승을 한다고 해서 무작정 뜨지도 않고 거래대금이 아무리 미치듯이 터져도 뜨지 않습니다. 왜? 삼성전자라는 주식 이것만 더 볼게요. 보시면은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조차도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 원하는 매매 패턴이 아니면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최근에는 제가 제주반도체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인생지표가 떴기 때문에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러니까 천구백 명이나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이 중에 육백 명이 넘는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지금 문자 폭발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이용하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 어쩔 수 없이 제가 연간 이용권을 끊었어요. 팍팍 밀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죠? 자, 저 상남이가 직접 개인 고객으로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십일월 이십일일 아홉 시 이십육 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어요. 이 인생지표가 뜨는 종목을 매주 한 가지씩만, 딱 한 가지씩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드립니다. 뭐 이거를 지표를 돈을 받고 팔겠다 하더니 종목을 돈을 받고 준다 하더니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 상남이가 오직 열심히 연구해서 만든 이 연구 결과를 매주 한 가지씩만 드릴게요. 대신 뭐 한 가지만 더 막 이렇게는 안 됩니다. 약속을 지켜주셔야 하고 선착순 매주 이백 분만 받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많은 분들의 신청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어, 너무 가파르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보브반도체까지만 제가 그냥 드렸는데 지난번에는 이렇게 엘아이지 넥스원 보이시죠? 엘아이지 넥스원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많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선착순 이백 명으로 제가 정했어요. 자, 그래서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역시 자, 구만 팔천오백 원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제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어, 문자로 상담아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기시면은 제가 어, 이 선착순 확인하고 나서 이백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혹시라도 문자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주에 기회를 좀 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보브 반도체 지표가 떴죠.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았으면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당일고가가 만 백구십 원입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마찬가지로 십일월 삼십일 날 떴고 그 다음날 제가 당일고가, 자, 지표가 뜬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고 구만 팔천오백 원 신호를 이날 그 다음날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원하는 이 매매 타점은 쉽게 말해서 그 어디서도 흉내낼 수가 없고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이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셔가지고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사실 저도 정말 주식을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이 매집 연구 결과를 얻어내기까지 너무나 힘들었어요. 정말로요. 그러나 어느덧 저도 이렇게 주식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고 구독자분들한테 저의 연구 성과를 조금이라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어, 이렇게 많은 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공일공 육사육팔 공이이사 여기로 남기셔야 되고요. 상남아 이 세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께 매주 한 가지씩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정말 힘들게 만든 연구 결과라고요. 제가 심지어는 정말 너무 힘들게 주식할 때는 지갑에 천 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일주일 내내 수돗물만 마셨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가족들과 맛있는 건 먹고 싶고 여행은 가고 싶고 나도 좋은 차 타고 좋은 집과 행복한 가정생활 하고 싶은데 지갑에 천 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수돗물만 마셔가면서 매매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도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제가 오천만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없습니다. 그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제가 매주 한 종목씩은 여러분께 약속하고 보내드릴게요. 보내준다고 하면서 보내주지 않거나 돈을 받고 이런 종목을 사라고 하거나 혹은 이렇게 급등하는 지표가 뜨는 걸 돈을 주고 사가라고 하시거나, 자, 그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확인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주 한 종목씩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공지드립니다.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나서 구독 버튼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신 다음에 문자를 남기셔야 돼요. 그냥 상남아 이렇게만 남기면 누구나 받아가겠죠? 그죠? 구독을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주신 다음에 참여를 해주시고, 혹시라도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해서 아쉬웠다면 다음번엔, 다음번에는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 해당 주에 이 주차에 올라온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인증해 주시면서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보신 분들만 제가 이끌어 드린다는 겁니다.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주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점 양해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시기 전에 뭘 남겨둔다고요? 자, 구독 인증해 주시고 제 영상 보신 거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했다면 아쉬워하지 마시고 댓글로 이 영상 봤습니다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서 상남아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물론 댓글을 남기실 때 저는 끝까지 봤어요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도 그 종목에 참여하고 싶어요 라거나 어, 매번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문자가 폭발하면은 이것마저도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